스승님께 질문드리겠습니다. 생일을 지내는 방법에 대한 질문 올리겠습니다. 옛날 어르신들은 생일을 거의 음력으로 지냈으나 요즘 젊은 사람들은 양력으로 생일을 기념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생일을 기념할 경우 음력으로 지내는 것과 양력으로 지내는 것 중에서 어느 것이 더 득이 되는 것인지 궁금합니다. 스승님의 가르침 부탁드립니다.
아, 근데 이제 생일을 양력으로 쓰는 것과 음력으로 쓰는 것을 말씀드리면, 옛날 우리 조상님 때부터 지금까지 내려오면서 우리 동양에서는 음력 생일을 주로 많이 썼습니다. 어? 음력 생일을. 우리 농경사회를 겪으면서 어, 우리 조상님 지금 백 년 이내로 쭉 과거 역사를 보면 어, 지금으로부터 한 삼십 년 전까지만 해도 우리 국민들이 음력을 많이 썼습니다. 근데 이제 그 삼십 년 안팎으로 이렇게 넘어오면서 어, 양력을 많이 쓰게 됐고, 또 자녀들도 양력 생일로 많이 올리게 되고 양력으로 현실적으로 많이 씁니다. 그러면 양력과 음력의 차이는, 음력은 말 그대로 음적인 에너지를 가진 달력이고 양력은 양적인 기운을 가진 달력인데, 우리 동방은 해 뜨는 나라이며 동양은 양의 나라이기 때문에 음력을 주로 쓰는 것이 음양 법칙으로 더 맞고, 미국이라든가 이 서양은 음의 나라이기 때문에 음양 법칙으로 양의 기운을 받아들여서 양력으로 쓰는 게 논리적으로나 기운적으로 더 맞습니다. 근데 왜 우리 국민들이 음력을 많이 안 쓰고 양력을 많이 쓰게 되느냐? 서양 문물이 우리나라에 들어오면서 서양 문물을 받아들이면서 어, 우리 모든 그 문화적 습이 이 서양 문화로 많이 바뀌어가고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서양 문화 어떤 그 시, 그 어떤, 그러니까 서양 문화와 서양 운용 방법, 그리고 어, 다, 자, 일 년을 기점으로 쓰는 방법. 예를 들면 신정 일월 일일이 되면 해가 바뀌었다고 종을 치고 우리는 신년이라 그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인사를 하고 구정을 기점으로 하는 게 아니고 우리 나름대로 구정은 명절이라고 명분을 세웠을 뿐이지 실제 연도 바뀌는 건 대부분 양력을 쓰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서양에서 쓰는 방법대로 우리는 양력을 주로 지금 쓰고 있고 전 세계가 이 양력 기준으로 많이 운용을 하고 있고 쓰다 보니까 국가 운영이나 시기적인 운영이나 시운의 운영, 사시 운영을 이 양력 기준으로 많이 쓰다 보니까 지금은 전 세계적으로 거의 양력을 많이 쓰는 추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우리 국민들이 지금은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 양력을 씁니다. 그리고 양력 기준으로 모든 걸 판단하고 양력 기준으로 이렇게 시점을 잡기도 하고, 어, 그리고 양력 기준으로 이렇게 애기 나면 호적을 올리기도 하고, 이렇게 양력 기준으로 많이 쓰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은 시대적 변천에 의해서 이렇게 음력, 양력이 많이 쓰이게 됐다. 근데 원칙은 우리나라는 동양이라 음력이 맞고 서양은 음의 나라이기 때문에 양력이 맞는데, 지금은 그런 조건을 떠나서 양력을 쓸 수밖에 없는 환경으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전 국민도 음력, 양력 따질 거 없이 양력으로 많이 쓰게 됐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생일을 음력으로 쓰는 게 더 좋으냐, 양력으로 쓰는 게 더 좋으냐, 이걸 말씀을 해드린다 하더라도 여러분은 대체적으로 앞으로 커나나, 커나가는 아이들은 양력으로 쓰게 될 것입니다. 설령 제가 음력이 더 좋습니다 하더라도 환경에 밀려서 양력으로 쓰게 될 것이다. 그러면 양력으로 쓰면 나쁘냐? 그렇지 않다. 양력으로 쓰면 나쁘고 음력으로 쓰면 좋고, 이런 그 선입견, 이런 분별력을 가질 필요는 없다. 그러나 양력이 더 좋은 사람도 있고 음력이 더 좋은 사람은 있다는 거예요.
음력이 더 좋은데 양력으로 쓴다고 해서 운명적 큰 피해가 오거나 큰 문제가 있거나 큰 불편함이 있는 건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정관념으로 선입견을 갖거나 불편한 마음을 갖거나 이렇게 음력을 쓰는 게 좋은 사람이 양력으로 썼다고 해서 이걸 아주 민감하게 스트레스 받을 필요는 없다. 제가 전자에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제 말 때문에 내일부터 스트레스 받을 분이 많다라는 거예요. 제 말 때문에. 그래서 일부러 여러분 스트레스 받지 말고 선입견 갖지 말라고 전자에 이 말부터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분이 통계적으로 어, 음력을 쓰는 게 더 좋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력 생일로 연, 월, 일, 시를 합친 숫자가 길수로 나올 때는 그 길수로 음력이 좋으면 음력 생일을 쓰는 게 좋고, 또 양력 생일로 했더니 양력 합수가 길수로 나오면 양력 생일로 쓰면 좋다. 이렇게 쉽게 판단을 먼저 하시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 판단하는 방법은 사주가 추운 때 태어나고 음기가 강한 사주들이 있어요. 추운 때 태어났으면서 음기가 강한 사주, 사주의 오행에 이렇게 화가 없거나 음적인 사주, 이런 경우에 대체적으로 양력을 쓰는 게 유리하고, 사주가 좀 조열하고 어, 좀 이렇게 편중돼 있고 또 이렇게 열성이 강한 사주들, 이런 경우에는 음력 생일을 쓰는 게 유리하다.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여러분들 사주 볼 줄 모르는 분이 많다 보니까 이 오행적으로 음기, 양기 이걸로 계산하지 마시고 그냥 생일로 쉽게 계산해서 쓰면 된다. 생일이 겨울에 태어났을지라도 음력 생일이 합수해서 더 좋으면 음력으로 쓰고, 또 합수가 양력이 좋으면 양력으로 쓰고, 이렇게 계산을 해서 음력, 양력 숫자의 기준을 두어서 좋은 숫자로 생일을 쓰는 것이 현명하고 바른 방법이다. 이게 오히려 쉬우면서 좋은 방법이지, 오행 한난조습을 따져가지고 양력, 음력까지 따지려면 너무 복잡합니다.
그리고 사주 다 검수해야 되고. 응? 그러니까 사주 모르는 분이 우리 국민 많으니까 이 사주 오행적으로 분별을 하지 말고 내 생일이 양력으로 계산을 해서 좋은 숫자가 나오면 양력으로 쓰고 음력으로 해서 좋은 숫자가 나오면 음력으로 쓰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합수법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어, 예를 들어봐야 되겠죠? 어, 예를 들어보면 그 노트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동달 동월달이요.
십일월 삼십? 삼십이에요? 음력, 양력은?
십일 동짓날이요.
아니, 양력은?
십이월 이십이일.
십이월
이십이일이요.
이십이일. 그러면 더해보세요, 한번. 육, 오를 더해보세요.
이 숫자 전부 다요?
그러니까 십일월 삼십을 더해보면 삼십, 삼십에다가 사십일이잖아요. 십일을 더하니까.
네.
그죠?
네.
그죠?
네.
어. 생일이. 그러면 삼십, 어?
삼십사.
음력이 삼십에다 십일월 하니까 사십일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사십일. 그리고 저 양력은 십이에다가
네, 삼십사.
이십이, 삼십사지? 네. 그럼 이건 양력이 나쁜 거예요. 삼십사는. 응?
화가 하나인데요?
어?
화가 하나인데.
그러니까 사십일 수는, 사십일 수는 좋은 숫자고 삼십사 수는 좋은 숫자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사십일 수가 나오는 음력 생일 숫자가 더 좋다. 어? 이렇게. 예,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이 그 육십오 년까지 다 더하는 방법이 있고 육십오 년을 빼는 방법이 있어요. 그냥 생일만. 근데 쉽게 계산하는 법은 어, 생일만 계산을 주로 합니다. 왜냐면 이게 이 연도까지 계산하면 숫자가 너무너무 많아지니까 그냥 생일만 합수해서 좋은 숫자 나오는 걸 쓰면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만약에 연도를 올릴 경우에는 육십오 년이면 육십오 획이라고 계산하면 안 되고 십일로 계산하는 거예요. 육에다 오를 더하는 거죠. 오를 더하면 몇이죠? 십일 일이죠. 십일을 사십일에다 더하면 어떻게 되죠? 오십이. 이렇게 계산하는 방법이죠. 그리고 삼십사에다가 십일을 더하면 어떻게 되죠?
사십오. 그러면 이분은 어, 이 띠 숫자를 가산하면 저 양력 숫자가 또 더 좋아져요. <laughs> 어? 그리고 양력 숫자가 더 좋아진다. 띠를 합산하면. 그래서 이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생일만 합수해서 좋은 걸로 쓰는 방법, 그리고 띠까지 합쳐서 좋은 숫자를 찾는 방법. 근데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이것은 그 두 가지 다 내가 선택하기 나름이에요. 선택하기 나름이란 말은 생일만 합수해서 좋은 숫자를 나온 걸 써도 되고, 그리고 띠까지 이 육십오 년생까지 합쳐서 좋은 숫자 나온 걸로 써도 된다 이 뜻입니다.
생일만 한다는 거는 월, 일, 시만 세요.
시는 없잖아, 숫자가.
아, 월일요.
어. 그런데 이제 육십오 년생이 얼마나 많이 태어나는지 아시죠? 그죠? 근데 생일하고 월하고 일이 똑같은 사람도 물론 있지만 과다하진 않잖아요. 연은 과다하지만. 그래서 연을 빼고 월만 합쳐서 좋은 숫자로 쓰는 것이 통계적으로 맞고, 띠까지 합쳐서 쓰는 방법도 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즉 다시 말하면 차 남바를 우리가 숫자를 고를 때, 자, 차 남바 옛날에는 서울 뭐 뭐 했죠. 근데 요즘에는 뭡니까? 앞에가? 말씀해 보세요. 육십이 어에 뭐 무슨 뒷번호가 나오지요. 그럼 육십이 어까지는 계산 안 해. 뒤 네 자리 숫자로 좋으냐 나쁘냐를 따지지 이 앞에 번호는 계산을 안 한다는 겁니다. 이해가 됐나요? 그러면 앞에 번호까지 집어넣고 싶으면 집어넣어도 돼. 그런데 우리가 따질 때는 뭐 삼십삼 어 이건 안 따지고 뒤 네 자리를 가지고 좋으냐 나쁘냐 논하거든. 그것처럼 육십오 년도를 집어넣어도 되지만 이건 너무나 많은 동일인이기 때문에 이걸 빼놓고 생일 합수로 계산해서 좋은 걸 쓴다면 방법이다. 그리고 내가 굳이 연도까지 넣고 싶으면 넣어도 뭐 관계는 없는 거지요. 어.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면 전화번호도 우리가 공일공은 안 따지잖아요.
구하고 뒷번호가 제일 중심으로 내 번호라고 따지는 겁니다. 자, 앞에 네 자리, 뒤자, 뒤에 네 자리가 있는데 뒤에 네 자리가 진짜 내 고유 번호예요. 뒤에 네 자리를 가장 좋은 번호로 쓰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 구까지도 좋은 번호면 좋다. 그런데 우리가 공일공은 따져 안 따져? 안 따지지. 왜? 공일공은 정해져 있어. 국도 변화가 있지만. 그죠? 아, 백 퍼센트 정해져 있잖아, 공일공은. 그게 늘 필요가 없는 거야, 그건. 그래서 구하고 이 뒷번호를 합수해서 좋으니 나쁘니 우리가 따지는 것처럼 연도를 넣어도 되지만 이 연도는 너무나 똑같은 연도이기 때문에 연도까지 넣을 필요가 없이 월과 일을 따져서 숫자를 합산해서 좋고 나쁜 걸 분별하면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라는 얘기입니다. 자동차 삼십삼 어 빼듯이 이해가 됐나요? 근데 이것은 그럼 왜 제가 두 가지를 설명해 드렸냐면 원칙적으로 생일풀이 방법은 달과 날만 합수해서 기륭을 따지면 된다 이 말이고, 연도까지 합수를 해서 따지고 싶으면 따져도 되는데 이건 자유다. 아, 이해가 되셨죠? 그러면 자, 제가 왜 이 얘기를 했는지 이유가 있어요. 음력 생일을 나는 호적에 올려있고 계속 쓰는데 이 음력 생일이 합수했더니 별로 안 좋아. 근데 연도를 딱 집어넣으니까 좋게 나왔어. 그러면 기분 좋게 생각하고 쓰라 이 말이에요. 어?
근데 그 좋은지 나쁜지 그 숫자를 어떻게 합니까?
어, 그건 이제 성명학술이 팔십이, 저 팔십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 성명학술이 인터넷 치면 팔십일 수 기륭이 나옵니다. 팔십일 수 기륭이 나오기 때문에 그 팔십일 수를 기준으로 하면 된다. 그리고 이제, 어, 제가 이제 왜 이렇게 다양하게 설명을 해드렸냐면 여러분들이 이게 절대적으로 중요한 게 아닌데 여기에 너무 매여서 집착을 할까봐 두 가지 방법을 다 말해드린 거예요. 그냥 생일만 합수해서 좋게 나오는 양력, 음력을 선택하는 게 기본으로 계산법이 맞고, 내가 정 생일만 계산했더니 별로 안 좋게 나오거들랑 연도를 집어넣어서 좋으면 그렇게 믿고 살아라 이 소리예요. 어, 음.
어, 이해가 되셨습니까? 자동차 번호도 마찬가지예요. 네 자리를 했더니 별로 마음에 안 들어. 삼삼오를 집어넣으니까 좋게 나왔어. 그럼 여러분들 기분 좋게 믿고 쓰면 더 좋잖아요. 근데 원칙 계산법은 삼삼오는 빼고 뒷자리 네 자리만 기륭을 논하는 게 맞다. 전화번호도 실제는 뒷자리 네 자리가 내 거다. 그런데 구까지는 참고하는 게 좋고 공일공은 계산하지 않는다. 이 논리도 그 논리에 근거해서 참고하라는 뜻입니다. 이해가 됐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결론은 어, 사주 오행적으로 음적인 사주, 양적인 사주 계산하려면 사주 볼 줄 알아야 되고 다 따져봐야만이 계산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복잡하게 따지든지 저 생일만 간단하게 따져서 좋고 나쁜 걸 분별해서 쓰든지 이건 여러분들의 자유라는 뜻입니다. 아시겠죠?